세계 경제의 원동력이 될 새만금 메가시티, 그리고 메가시티 속 영화로 떠나는 출발 메가시티 투어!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떠날 가이드 김민정입니다. 여러분, 새만금의 뜻을 알고 계시나요? 오래전부터 김제 만경평야를 금만평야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새만금은 금만이라는 말을 만금으로 바꾸고 새롭다는 뜻의 새를 덧붙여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새만금하면 더욱 빠질 수 없는 이곳, 전국 최대의 곡창지대이자 옥토의 도시. 오늘 저와 여행하실 곳은 김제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지는 뭉치면 백성이요, 흩어지면 도적이다. 영화 군도입니다. 영화 군도는 조선 후기 탐관오리들의 착취에 고통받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한 의적 이야기를 담은 영화인데요. 영화의 주인공 도치의 생가로 나오는 장면이 바로 김제 거전리에서 촬영되었다고 합니다. 이미 이곳은 특유의 분위기와 감성으로 많은 사진작가가 찾는 장소인데요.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일몰입니다. 지평선이 붉게 물드는 모습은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요. 근사한 인생사진과 함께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다면 이곳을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영화지는 이기면 하늘이 쏜다! 영화 보리울의 여름입니다. 이 영화는 초짜 신부와 스님의 신나는 한판 축구 대결과 따뜻한 화합을 유쾌하게 그린 영화인데요. 영화의 배경으로 등장하는 성당이 바로 김제에 위치한 수류성당이라고 합니다. 수류성당은 천팔백팔십구 년 배재성당으로 설립되어 백 년 이상 교우촌 명성을 이어온 곳으로 전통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화려하지도 웅장하지도 않은 소박한 시골 성당의 모습이지만 가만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평화와 위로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문화의 역사를 걸으며 고요한 평안을 찾는다면 이곳에 꼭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영화지는 나 사실 외계인이야. 영화 도마뱀입니다. 영화 도마뱀은 강혜정 배우와 조승우 배우의 풋풋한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한 남자의 순애보, 그러나 함께할 수 없는 안타까운 러브스토리의 멜로 영화입니다. 주인공 남녀가 아이스크림을 들고 이야기 나누는 이 장면, 바로 김제 화율초등학교 앞에서 촬영되었는데요. 화율초등학교는 올해 폐교가 되면서 지금은 작은 시골 학교의 전경과 아름다운 추억으로만 남아있습니다. 영화에서의 모습과 비교하면 지금은 세월이 흘러 많이 변했지만 도시의 번잡함에서 잠시 벗어나 맑은 공기와 자연과 함께 평온함을 느끼고 싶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누구인가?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다음 소개해드릴 영화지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드라마로 수많은 짤과 이런 명대사를 탄생시킨 태조 왕건입니다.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유튜브 조회수 백만 회를 훌쩍 넘은 태조왕건. 고려를 세운 왕건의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로 어릴 적 가족과 함께 보던 기억이 생생한데요. 특히 후백제의 맹장이자 황제 견훤이 첫째 신검에 의해 금산사에 유폐되는 장면은 실제 촬영도 김제 금산사에서 진행됐다고 합니다. 무려 천사백 년이 넘은 고찰인 금산사. 여기에 우리나라 국보 육십이 호 미륵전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아이와 함께 교과서에서만 보던 천년의 고찰과 백제의 역사가 숨쉬는 곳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소개해드리고 싶은 영화지는 아, 여기는 정말 저만 알고 싶은 곳인데요. 바로 김제에 위치한 지평선 시네마입니다. 이곳은 문화체육관광부의 작은 영화관 사업 대한민국 일 호점입니다. 흔히 영화관 하면 큰 브랜드 영화관이 떠오르는데요. 이곳은 총 구십구 석 두 개의 영화관으로 아주 아기자기한 영화관입니다. 착한 관람료로 최신 영화를 예매하고 팝콘과 음료까지 즐길 수 있는 이곳. 편안하고 아늑하게 문화생활을 즐겨보고 싶다면 이곳에서 영화에 빠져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저와 함께 영화 같은 김제로 떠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다양한 테마를 가진 새만금 메가시티, 종교와 역사까지 모두 품은 황금들녘 황금의 문화의 도시 시네마 김제. 주말엔 사랑하는 사람과 영화 속으로 떠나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화에서 만나요. 안녕!